안녕하세요. 도희야와 다음 소희를 만든 정주리 감독입니다. 광주극장이 올해로 개관한 지 88주년을 맞았습니다. 이렇게 오래된 극장은 우리나라에 유일합니다. 광주극장에서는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없는 예술영화, 고전영화, 독립영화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광주극장이 지금까지 오랜 세월 그 정체성과 문화적 다양성을 지켜온 것처럼 우리 관객들, 시민들도 광주극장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광주극장을 돕는 방법, 지키는 방법은 바로 고향사랑기부제에 참여하는 건데요. 광주극장을 지정해 기부할 수 있는 기부 플랫폼 위기브에서 광주극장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영화를 처음 봤을 때 커다란 스크린에 한 줄기 빛이 쏘아지고 그리고 엄청나게 큰 그림판이 움직이는 그 경험, 그것은 이 단관극장만이 줄 수 있는 영화적인 체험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극장, 광주극장. 여러분 꼭 지켜주셔야 돼요. 고맙습니다.